자, 오늘은 어, 좀 할 게 좀 많이 있습니다. 그죠? 어, 우리 첫 시간에 그 tidy 모델을 이용해서 분석하는 거에 대한 기초 분석 방법을 쭉 했고요. 우리가 지난번에 와서 했을 때는 최적화, optimization 하는 방법을 했죠. 그죠? 그래서 어, optimization 방법에서는 튜닝하고 hyper parameter라는 거를 설명을 좀 드렸을 겁니다. 그죠? Hyper parameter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튜닝을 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hyper parameter는 우리가 모델을 개발할 때 그 안에서 조정돼야 되는 이제 값을 의미합니다. 파라메터 값을 의미하는데 어, 실제로 세팅을 하기 전에 전체적으로 세팅하는 파라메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모델의 옵션 값들을 조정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큰 의미의 파라메타는 옵션 조정하기 전에 그 전 단계에서 우리가 모델들을 조정할 때 쓰는 파라메타인데 그건 이미 설정해 놓고 들어가면 끝나거든요. 그런데 hyper parameter 같은 경우는 그 안에서 옵션 값들을 이제 지정을 해야 되는데 사람이 일일이 지정하기는 어려우니까, 매번 반복해서 해야 되는 건 어려우니까 그 안에서 우리가 튜닝이라는 기법을 이용해서 hyper parameter의 값을 어, 반복적으로 돌려줘서 가장 최적화된 값을 찾아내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래서 optimization, 최적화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거든요. Hyper parameter의 최적화된 값을 찾아주는 방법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근데 지난 시간에 배웠던 방법은 뭐냐면은 우리가 하는 모델 하나, 그죠? 의사결정나무, decision tree 하나의 그 방법론에서의 최적화된 hyper parameter 튜닝 값을 찾는 거예요. Hyper parameter의 best parameter의 값을 찾아서 그 방법론, 우리가 제가 방법론이라고 할게요. 모델하고 이렇게 자꾸 하니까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어, 하나의 방법론, decision tree라는 하나의 방법론에서 거기서 가장 최적화된 hyper parameter의 값을 찾는 게 지난주에 그 목적이었습니다. 지난주 방법이었다면 오늘은 어떤 거냐면은 다중 모델에서, 즉 뭐냐면 여러 가지 방법론 중에서 가장 최적화된 방법을 찾는 거예요. 베스트 방법을. 이해되셨죠? 음. 오늘은 그래서 여기서 최적 모델이라고 제가 설명을 했는데 실제로 어, 얘기하는 거는 이 모델이라는 거를 방법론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우리가 데이터 mining에서 supervised learning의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죠. 그 중에서 decision tree, neural network, logistic regression, 그 다음에 random forest, 그 다음에 뭐 여기 우리 여기서는 안 배웠지만은 그 에스브이엠, Support Vector Machine이라는 것도 있고요. 다양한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방법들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분류 작업을 하는데, 분리 작업 또는 분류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때 어떤 모델이 가장 베스트한 모델이냐. 여기서는 지금 정확도 측면입니다. 어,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는 정확도보다 우리가 이용을 할 때는 설명이 가능하냐 가능하지 않느냐 이걸 가지고도 결정할 수가 있어요. 꼭 정확도가 다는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설명하는 게 좀 많이 필요한 어떤 그런 분야다. 그죠? 그런 문제다. 설명이 꼭 설명이 들어가야 되는 문, 문제다. 그러면은 값은 좀 떨어지더라도 어, 우리가 그 decision tree나 이런 방법들을 설명이 가능한 모델을 사용하는 게 더 좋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정확도가 더 중요한 개념이다. 그러면 잘 맞히는 걸로 우리가 나가야 되겠죠. 그랬을 경우에는 뭐 neural network라든가 random forest라든가 logistic regression 이런 모델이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모델 값이 좀 더 높아요. 어 왜냐하면 그 방법론의 어떤 특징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decision tree 방법은 우리가 어 decision tree는 아마 이론 시간에 배웠을 겁니다. 이렇게 잘라갑니다. 우리가 큰, 큰 하나의 방이 있으면 그 방을 잘라가는 거죠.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방이 이렇게 있으면 전체 데이터가 있으면 이 데이터를 값을 옵션을 주면서 x로 먼저 자르고 x라는 것 말보다는 어떤 하나의 변수의 값으로 어떤 일정 값을 주고 자르고 그때 여기 여기 들어가는 데이터 개수에 가지고 우리가 엔트로피나 이런 개념을 이용해서 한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한 번 더 자르고 뭐 더 자르고 더 자르고 이렇게 직선으로 잘려지는 특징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설명은 가능하죠. 아, 여기서 이런, 이런 기준을 점에서 잘랐습니다. 이런 기준점에서 잘랐습니다. 설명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decision 모델은 설명이 가능한 모델, 룰을 갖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방법론적으로 보면 정확도는 좀 떨어져요. 다른 모델들에 비해서. 다른 모델은 어떻게 하냐면 다른 모델은 데이터가 있으면 이 중에서 데이터가 많은 거를 이렇게 자릅니다. 이유는 없어요. 거기가 가장 정확하게 반을 가를 수 있는 선이기 때문에 자르는 거예요. 대신에 정확도는 올라가죠. Neural network나 이런 개념들이 이런 거거든요. 그냥 자르는 거예요. 사, 선을 하나 그어서 자르는 겁니다. 그러면은 정확도는 올라가지만 이 선에 대해서 설명해봐라 그러면 <laughs> 설명이 좀 안 되죠. 이 선이 뭐 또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에 대한 설명이 조금 안 된다는 거예요. 대신에 정확도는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델들을 쓸 때 기업에서는 우리는 정확도가 더 중요하지 설명은 안 해도 돼. 그냥 잘 맞히기만 해주면 돼. 라는 모델을 원하면 neural network라든가 아니면 랜덤 포레스트라든가 이런 모델들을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렇지 않고 설명을 좀 많이 해줘야 되는 그런 방법들을, 그런 룰을 개발해야 된다, 모델을 개발해야 된다 그러면은 decision tree를 어, 사용을 많이 합니다. 설명이 가능한 모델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그거를 떠나서 오늘은 설명이냐 정확도냐를 떠나서 우리가 정확도 측면에서 먼저 보겠습니다. 정확도 측면에서 여러 가지 모델들을 우리가 만들 텐데, supervised learning을 통해서도 우리가 supervised learning에서는 대부분이 이제 분류죠, 분류. A 그룹, B 그룹이 있으면 잘 grouping 해주는 거를 의미합니다. 자, 그렇게 분류를 할 때 A냐 B냐를 잘 맞춰야 되죠. 그죠? 그럴 때 잘 맞추는 모델이 supervised learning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죠. Decision tree도 그런 목적으로 개발된 거고, neural network도 그런 목적으로 개발된 거고, 그 다음에 logistic regression도. 그러다 보면 우리가 지난주에 배웠던 거는 모델을 먼저 선택하는 거예요. 방법론을, 방법을 딱 선택해서 그 방법에서 가장 베스트한 hyper parameter를 뽑는 거죠. 이미 우리가 방법론을 뽑은 거예요. 아, 우리는 decision tree 쓰자. 아니면 neural network를 쓰자 라고 정해놓고 뽑는 거예요. hyper parameter에서 그 모델에서의 최적화된 튜닝 값을 찾아서 정확도를 올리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했을 때 decision tree에서의 베스트 모델하고 그 다음에 저기 어디죠? 어, logistic regression의 정확도, 그 다음에 뭐 서버 어, 에스브이엠 모델, support vector machine의 모델 중에서 어떤 모델이 제일 최우선 모델인지는 비교를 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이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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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통합적으로 모델들을 묶어서 비교할 수 있는 방법을 여기서 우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방법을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방법들을 하려고 그러면 데이터를 하나를 갖고 여러 개를 써야 되죠. 자, 그래서 순서적으로 보면 이렇게 제가 좀 쪼개놨어요. 어, 쪼개놔서 물론 이제 R 스크립트 하나 가지고 쓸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중간에 모델, 모델, 모델 하기 때문에 모델 하나 그 한만 줄수를 따져보니까 천 줄이 넘어가더라고요. 그 머리가 도저히 복잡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데이터 불러오기부터 해서 여기까지가 이제 모델들이 들어갑니다. 실제로는 데이터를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이 모델들 간에 어, 비교 분석을 해야 되는 거고요. 여기 각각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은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것처럼 각자 모델에서의 best parameter를 찾아서 최적 모델을 골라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데이터를 갖고 와서 여기서 최적 모델들을 각자 찾아내고요. 여기서의 베스트 모델, 여기서 베스트, 여기서 베스트가 있겠죠? 그러면 이 베스트 모델들 간에 다시 여기서 비교를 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 그럼 가장 베스트는 또 뭐냐? 그럼 우리는 어떤 모델을 사용하면 좋을까? 그 random forest가 제일 잘 맞추나? 그럼 그걸 써야 될까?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각각의 best parameter를 찾고요. 그 best parameter로 통해서 나온 각각 모델의 베스트 모델들을 이용해서 그 중에 베스트 중에 베스트를 찾아내는 게 오늘의 목적입니다.
자, 설명이 됐죠. 그래서 이거예요. 그래서 뭐 앞에 이거는 뭐 모르셔도 되는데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모델들이 이제 여러 개가 나올 겁니다. 그죠? 어, 그래서 그 모델들 간을 비교를 해서 가장 베스트한 모델을 이렇게 찾아내는 게 오늘의 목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어, 그리고 우리가 지난번에 hyperparameter 튜닝하는 거는 다 배웠을 겁니다. 배웠는데 모델들마다 파라메터 값이 다 틀려요. 모델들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 대표적인 모델들 중에 몇 개를 우리가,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할 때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보면 여기 남겨진 변수 목록은 다 제거를 해주시고 들어가야 됩니다. 가끔 가다 보면은 세팅을 할 때, 어, 세팅을 할 때 변수 목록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그 안에서 데이터들이 이제 막, 어, 옛날 데이터들이 남아있고 그러면은 분석하다 보면 잘못 분석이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어, 요거를, 어, 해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패키지를 먼저 불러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가 썼던 데이터들 있죠? 어, 이거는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데이터들이에요. 데이터들 가지고 한번 제가 다시 불러오겠습니다. 그 전에 뭘 해야 되냐면은, 자, 먼저, 어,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밑에 보면은 여기에 그 변수들이 그동안에 혹시 했던 게 있으면 다 지우시면 되고요. 아마 제 거 지금 갖고 온 사람들은 아마 여기 아무것도 없을 겁니다. 그죠? 어, 없는데 요거 가지고 해주시고, 만약에 분석을 처음부터 다시 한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을 다 지우고 다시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여기 와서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은 자, 지워가면서 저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데이터 갖고 오기 했었죠? 네, 요거를 설치하면 데이터 갖고 오기가 됐죠? 여기는 지난번에 했던 거 그대로예요. 똑같이. 그래서 빨리빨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이렇게 있죠. 자, 그 중에서 이제 변수명 조정을 했고요, 우리. 그 다음에 필요, 어, 데이터 팩터, 팩터로 변환시켜주는 거 했고요. 그죠? 팩터로 다 변환시켜줬고, 필요 없는 데이터 제거해주는 거.
자, 갖고 왔고, 그 다음에 데이터 탐색하면서 데이터들이 전체적으로 어떤 구조가 있는지 했고요. 이거 우리 첫 시간부터 계속 했던 거예요. 그죠? 계속 데이터들은 같은 걸 쓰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base accuracy 여기까지 했고요. 그래서 전체 퍼센트를 보면은 우리가 지금 어, 그 뭐죠? 지금 여기가 그, 그 대출 빌려주는 거죠. 지금 은행에서 대출 빌려주는 사람들을 우리가 타겟팅해서 마케팅을 했을 경우가 어떻게 되느냐. yes가 이제 대출을 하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거에 대한 비율을 우리가 봤고요. 그 다음에 테스트 데이터하고 어, 훈련용 트레이닝 데이터, 테스트 데이터 여기에 구분하는 방법을 우리가 해봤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죠. validation 테스트에 대한 개념에 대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기억나시죠? 어, 트레이닝 할 때는 트레이닝 모델에서는 데이터를 모델의 변수값을 바꿔가면서 트레이닝을 하는 거고요. 테스트나 validation은 훈련된 모델을 변경 안 합니다. 그 상태로 데이터를 통째로 집어넣고 훈련 결과를 가지고 훈련 모델하고 비교해 주는 거예요. 근데 validation은 파라메타를 세팅하는 과정에서 쓰는 거를 우리가 validation이고요. 그렇게 해서 나온 최적화 모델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마지막에 평가를 할 때 우리 테스트 모델을 쓴다. 이런 얘기를 지난 시간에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거기서 어, 데이터 어, 교차 검증하기 위해서 또 쪼개는 거죠. 그래서 그 우리가 K-fold라는 말을 쓰는데 어, 교차 검증하는 건 뭐냐면은 데이터가 백 개가 있으면 그거를 tenfold 그러면 열 개로 쪼개서 훈련을 할 때 훈련하면서 데이터를 검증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테스트하고 틀려요. 테스트하고 validation은 다른 얘기입니다. 그죠? 어, 훈련을 하는 과정에서 파라메타 값을 조정할 때 쓰는 게 validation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렇지 않고 그렇게 해서 다 훈련해서 베스트 모델을 나왔을 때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마지막에 검증하는 거를 우리가 테스트라고 우리가 설명을 했습니다. 그죠? 지금 여기서 나오는 K-fold는 validation의 의미입니다. validation을 해서 중간에 hyper parameter 값을 수정하면서 가장 최적화된 모델을 찾을 때 그때 이제 validation이 필요하니까 엔개의 폴더를 만들어 가지고 훈련을 어, 테스트를 계속하면서 자기가 훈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훈련하면서 스스로 테스트하는 거를 validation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우리가 잠깐만요. 여기서 뭐가 빠졌네요. 다시.
음, 그렇게 해서 fold가 이렇게 열 개 fold가, 아, 세 개 폴더로 만들었죠. 원래는 ten fold를 많이 쓰는데 저희는 이제 수업 시간에 ten fold로 하게 되면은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어, 뒤에 데이터 제가 해봤더니 많이 걸려서 간단하게 그냥 세 개 폴더로만 맞춰 놓은 거예요. 실제로 할 때는 어, ten fold 이상을 우리가 많이 씁니다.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